복귀하니까 뇌검 하나에 지전 18장? 그때 다 던졌나? 뭐 어떻게 해갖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뇌검을 그때 30억 주고 샀었는데 복귀하니까 2억. 하하하하. 하하하하. 뇌검 코인이나 루나 코인이나 씨. 오, 광목도 있고요. 광목, 지국, 그 다음에 다문. 예전에는 초반 사냥터가 없다 없다 그랬는데, 다 초반 사냥터는 대신에 다른 쪽으로 가갖고 하면 있으니까. 신등 되면 바로 사천왕 뽑아도 돼요. 복귀 사냥은 leveling 하려고 다 leveling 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든지 미리 해놓고 해도 돼요. 아, 그러면 기린하고 사천왕 뽑을 거 하나 신수 뽑은 다음에 시작하셔도 돼요. 만약에 하시면 본캐 사냥 하실 거면 호선 지국하실 때 호선이랑 지국이랑 같이 딜 넣을 수도 있거든요. 호국이라고. 호국 보은의 다리 도래하는구나. <laughs> 지국이 약간 기린의 상위 버전 같은 느낌? 용이 빙글빙글 돌면서 계속 딜을 넣거든요. 약간 돌덩이 기린을 불덩어리 용으로 바꾸면 지국이 되는 느낌? 범위 좀 더 넓고. 그리고 광목은 허영 계열이라서 생명 기반 허영 계열이에요. 지국은 마법 기반 주박 계열이고. 아까 음양사 쓰시면 나중에는 허영으로 바꾸셔야 돼요. 광목 쓰실 때는. 본캐 사냥을 예약 시전하고 지국이랑 뭐지? 지국천왕을 하실 때 마법으로 그렇게 할 경우가 많죠. 다문천왕은 얘는 연타를 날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약 시전하기가 좀 그래요. 근데 지국천왕은 예약 시전을 하거든요. 범위가 넓어서. 지국천왕 예약 시전하고 거기다가 본캐도 예약 시전 날리면 두 개 더블 데미지. 그리고 투격수, 쓰리격수를 하는 이유가 초반에는 마나 문제 때문에 그랬어요. 왜냐하면 마나가 한 턴에 캐릭터 하나마다 제한이 있으니까 컨트롤 누르고 스킬 시전 쓰는 거예요. game 설정 보시면 키보드 스킬 사용하는 거 있잖아요. 예전에도 있었을 텐데 없었나? 키보드 스킬이 있었어요. 이거 롤 해보시면 아시는 거 있죠? 롤 해보면 그냥 스킬 누르고 나가는 거랑 스킬 누르고 마우스 눌러서 나가는 거랑 그냥 스킬만 눌러서 나가는 게 있거든요. 이거 하시고 이거 game 설정에서 단축키 설정도 되니까 이것도 하시고. 그리고 바로 가기 설정, 난 바로 가기 설정 안 했는데 바로 가기 설정도 있어요. 이거.
이런 거 거대 보스 이런 거. 단축키. 주머니 이거 단축키. 나 이거 너 해놓을걸. 화면에 표시. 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봐봐. 예전에 얼마나 불편했으면은 다른 게임에 당연히 있는 것들이 지금 <laughs> 복귀하시는, 좀 오래 쉬셨다 복귀하시는 분들 보면 다 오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씨. AK 반성 안 하나? 지금? <laughs> 지금, 와, UI가 이렇게 바뀌어갖고 사람이 헷갈리게 만들 정도면 얼마나 그동안에 방치를 해놓은 거냐. 아, 진짜. 천천히 하시면 되죠. 뭐. 거상은 어차피 공투방투 안 하실 거면 <laughs> 나중에는 사냥하는 거 빼고는 없잖아, 솔직히. 일부 아이템들은 전설 장수도 이제 나중에 2차 한 다음에 장수 4개 합쳐가지고 전설 장수 만들거든요. 주몽, 초선 이런 거. 그거 만들 때 장비 쓰려면 또 강화도 해야 돼요. 그 시나리오도 생겨가지고 시나리오 한 다음에 강화하고 막 그래야 돼요. 전 아직 거기까지는 아직. 너무 많아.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leveling 이런 거 컨텐츠적으로만 가면 나중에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신규 유저들이 따라가기가 되게 힘들어져. 항상 RPG의 문제점이 그거야.